팽디의 이제 맛시를 청해 듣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검은 초코파이, 검은 마음, 하얀 요거트.
땡코파이로.
땡코파이.
땡코파이로.
아,
네. 몰입을 방해했네. 자, 다시 할게요.
검은 초코파이.
땡코파이라니까.
아,
<laughs>
왜 이래?
일부러 그러는 거지.
신청 허용이 되긴 되는데, 아유, 혹시나 해서.
응?
사실 초코파이를 해야 이게 느낌이 살긴 해.
아, 검은 땡. 아,
솔직히.
초콜릿 파이 이러면 안 되나?
검은 땡.
자, 약속 뭐라고 할 건데?
네, 약속.
땡코파이?
아, 땡코파이? 땡코파이?
땡코파이로 할 거야?
초콜릿 파이라 해도 돼요?
초콜릿 파이. 오케이.
그럼 초콜릿 파이로 하겠습니다.
믿을게. 자.
검은 땡코파이.
<laughs> 약속을 안 지켜! <laughs> 약속을 안 지켜.
소혜야! 소혜야, 어디 갈 거야?
아니, 지금 시를 생각하느라 계속, 시를 생각하느라 계속.
초콜릿 파이라고 한다며.
아, 그럼 초코파이 해야 돼. 저 삐처리 할게. 차라리 느낌을 살려가지고.
아, 네, 네.
그러니까 아티스트는 그럴 수 있어. 아티스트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편한 대로 해, 그냥.
아, 오늘 소혜 뒤통수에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내가 처리할게.
아.
자.
검은 초코파이, 검은 내 마음, 하얀 요거트, 하얀 내 마음. 둘이 합쳐졌다. 그래서 독서를 날렸다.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뭘 날렸다고요? 예?
독설이요.
독설이요?
네.
아, 지금 소혜 씨의 양쪽 얼굴에 천사와 악마가 계속 날아다니고 있나요? 양쪽 귓가에?
아우.
예, 우리한테 사과하라고 하신 분도 있고, 색채 대비 최고라고, 아, 계속 그 색채적 감각이 시를 통해 느껴진다고 하신 분 있고, 아, 고승덕 이후 가장 인상적인 미안하다고 하신 분, 팽승덕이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맛이 그래요. 진짜 초콜릿 파이의 그 단맛이랑 요거트도 달지만 그 상큼한 느낌이랑 왜 이렇게 오랫동안 한국 사람들이 먹어왔느냐를 보여주는 전통 음식이죠.
네. 으흠. 네. 맞아. 응. 사랑을 보여.
네, 전통 초코 케이크입니다.
맞아요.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많이 먹어봤어요, 근데?
아니요, 이렇게는 진짜 처음 먹어봐요.
그죠?
네.
저는 사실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서 꽝꽝 얼기 전까지만 냉동실에 넣어놓고 진짜 차갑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네. 뭔가 그런 케이크 같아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우리네 전통 음식 케이크 레시피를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네.
천사와 악마가 공존하는 땡코파이 케이크.
네.
네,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는데요. 팽디가 리뷰해줬으면 하는 편의점 제품이 있다면 문자나 게시판으로 제보해주세요. 광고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